가장 기운이 많이 발산되는 곳이 눈하고 입이야. 영적인 걸 불러들일 수도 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떤 것인가요?
사실 저희 집에 아버지가 예전에 정년퇴직을 하시고 이제 아파트에 이제 쓰레기를 관리하시는 소일거리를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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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면서 <laughs> 이것저것 물건을 엄청 가지고 오셨는데 제가 그걸 다 갖다 버렸거든요.
어.
<laughs> 잘한 건가요?
잘했네.
그쵸?
음,
이게 사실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이 몇 개 있어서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렇지. 미리 말하기 전에 사람마다 집에 두면 안 되는 물건이 각양각색 틀려요. 왜냐면 사주가 틀리고 그 집안의 기운이 틀리기 때문에.
네.
근데 대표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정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은 남이 버린 물건을 들고 오는 거.
네. 아,
그건 왜 그러냐면 모르잖아, 누가 버렸는지.
그쵸, 그쵸.
누가 버렸는지 어떻게 알아? 죽은 사람 걸 갖다 버렸는지, 아니면 그 사람이 안 좋은 징크스를 갖고 있어가지고 아이씨, 이거 안 써.
네.
갖다 버렸는지 알 일이 없잖아, 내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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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봐봐, 여자친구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네, 네,
남자친구가 선물한 거야. 근데 그 새끼 정말 싫은 새끼니까 거기다 대고 쌍 욕이란 욕은 다 하고, 내가 이걸 왜 받았자고 진짜 악담을 퍼놓고 거기다 대고 그렇잖아. 나 같아도 연애하다가 헤어지면 그거 들고 막 이러면서 갖다 버리고 집어 던지는데, 그런 말고는 어쨌든 간에 그런 물건에는 이걸 또 중요해.
네. 네.
사람에 있어서 가장 기운이 많이 발산되는 곳이 눈하고 입이야. 그 입에서 기운을 발산하기 때문에 물건에 대고 아까도 말했듯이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걔가 사준 물건이야. 정말 짜증나게 헤어졌어. 그럼 거기다 대고 XXXS 막 진짜 막 18파 다 찾아가면서 욕을 퍼붓고 갖다 버렸어.
음, 18조파 하면서, 네.
그러면 그 사람의 악한 마음에 거기다가 기운이 남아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 버려져 있는 물건은 절대 함부로 들고 오는 게 아니야.
음,
그리고 또 집안에 그림을 잘 놔둬야 돼요.
네.
보면 사람들이 집안에 인테리어 한다, 풍수다, 뭐다 이래서 그림들 많이 걸어 놓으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조심히 그려야 될 그림이 뭐냐, 걸어놔야 될 그림이 뭐냐면 산이 그려져 있는 그림, 그리고 호랑이가 그려져 있는 그림, 그리고 학이나 어쨌든 간에 동물이 그려져 있는 그림들이나 산이 그려져 있는 그림들, 그리고 달마 그림, 그리고 부처님 그림, 약간 신성화되어 있는 신적인 표현이 되어 있는 그림들은 정말 잘 갖다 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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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러냐면 우리가 호랑이도 그렇고 약간 영험함의 동물들이 있죠, 표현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우리가 말 그대로 영험함을 표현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영적인 거에 관련돼 있기 때문에 집안에 함부로 걸어놓게 되면 영적인 걸 불러들일 수도 있어.
네. 아, 귀신이 쓸 수 있는
귀신이 쉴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집안에 자꾸 안 좋은 걸 불러들일 수도 있어, 영적으로.
우한.
우환을 불러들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근데 그건 어떤 사람들이냐? 다 그렇진 않아요.
네,
우리처럼 이런 신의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영험함을 표현하는 그런 그림을 걸어놓게 되면 영적인 사람이 영적인 그림을 걸어놓으면 영적인 걸 불러들일 수밖에 없어.
예. 딱 들여갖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위험해요. 그래서 그런 건 조심해야 되고, 또 골동품.
아, 예.
골동품 수집가들도 있고 뭐 골동품을 좋아하는 매니아들도 있잖아.
있어요.
근데 특히나 골동품에도 왜 조심해야 되냐면 많은 세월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 손을 탔단 말이야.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어떠한 기운이 감겨져 있는지도 모르고 어떠한 물건인지 출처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내가 출처를 모르고 확실하지 않은 물건은 안 갖고 오는 게 좋아요.
네. 집안으로.
그리고 특히 죽은 사람의 물건은 절대 갖고 오지도 않고 집에 두지도 말아야 된다는 거.
예. 가족의 유품이라도 혹시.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러냐면 봐봐. 지금 피디님 지금 당장 여기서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었어.
네.
진짜 억울하지?
네네네네네.
그럼 그 사람은 억울함을 갖고 있고 원도 많고 한도 많기 때문에 쉽게 안 가. 나 같아도 지금 당장 죽으면 나 못 가.
맞아요, 맞아요.
내가 왜 가? 억울하잖아. 그러면 사람이 살다 보면 애착을 갖고 있던 물건들이 있어. 나 같은 경우는 그런 물건들이 몇 가지 있거든?
네네네네네. 예.
죽어서도 마찬가지야. 죽어서도 그런 애착을 가졌던 사람이나 물건에는 꼭 죽은 사람이 손을 대기 마련이고 감돌기 마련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후생이라는 건 정확히 분리가 돼 있어.
예.
산 사람은 산 사람이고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잖아. 그런데 산 사람이 죽은 사람 물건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이 왕래를 하게 되면 엄연히 세계가 틀리기 때문에 그 에너지 자체나 시그널 자체가 어그러지고 부딪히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무슨 일이 생기는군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유품이던 죽은 사람의 물건은 절대 집에 두면 안 된다는 거.
네. 혹시 집안에 이상한 물건이 있다면 한 번쯤은 확인해 보시고 부모님 혹은 선생님분들을 통해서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오늘 선생님 집안에 두면 아주 좆되는 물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laughs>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신선한 콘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